전 토론에서 이길 자신이 있습니다. 지난 2달 동안 여러 번 토론해봤지만 이거보다 승산이 높은 방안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렵다고만 얘기합니다. 그럼 진보 대통합은 쉽습니까? 어려운 건 다 마찬가지입니다. 해야 하는 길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핵심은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성공적으로 출발했다라고 자신합니다. 이젠 대중화 작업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안서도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정치공학적 접근을 한 것은 관심 있는 분들을 향해서 제안 드린 거고, 지금 다 그 대중적인 전단지를 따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중화 작업의 그 신호탄으로 이제 11월 13일 우금치에서 전국대회를 갖습니다. 이제 유쾌한 민란 국민의 명령이 시작됐습니다. 아니죠. 민란이 시작됐습니다. 이렇게 대국민 보고 대회를 갖습니다. 지금 이제 홈페이지에 지역방을 만들어서 지역에서 그 우금치 행사에 참여하는 분들을 조직하고 있습니다. 이 부천에서도 버스가 한 2대 출발해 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이겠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정말 피맺히게 우금치에서 멈출 수밖에 없었지만 우리는 우금치를 살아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서울로 야권 단일 정당을 만들어내고 2012년에 민주진보정부를 세워내겠습니다. 그리고 신의주로, 시베리아로, 그리고 유럽으로 뻗어나가겠습니다. 그런 보고대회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그 행사의 마지막은 횃불 150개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내가 부천의 접주가 되겠습니다. 내가 인천의 접주가 되겠습니다. 라고 자원하는 분들 한 분 한 분께 불을 붙여서 횃불을 손에 쥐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0명이 뚝 둘러서서 자 함성을 지르면서 내 지역으로 가서, 내 고향으로 가서 들불을 붙이겠습니다. 전국에 불이 붙을 때 이 한 줌도 되지 않는 정당 기득권자들을 뒤집어 엎고 야권 단일 정당을 만들어내고 민주진보 정부를 수립하겠습니다. 이렇게 힘차게 지역으로 출발하는 걸로 행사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